자, 다음은 창고시설의 화재안전 성능 기준. 자, 앞전 시간에 이제 공동주택의 화재안전 성능 기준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이 되고, 마찬가지로 창고시설의 화재안전 성능 기준도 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시험에 나올 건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이외의 기준은 어, 개별 화재안전 성능 기준에 따르면 됩니다. 각 설비별로. 자, 먼저 소화기구부터 보겠습니다. 자, 소화기구는 창고시설에 설치하는 소화기구는요, 배전반 및 분전반마다, 그죠? 전기 판넬 있죠? 마다 가스, 분말, 고체 에어로졸 자동 소화장치를 설치하고 또는 소공간용 소화용구를 설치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에 있지 않습니까? 저도 요 사무실하고 집에 다 붙여놨는데 멀티탭 있잖아요. 여기에 보면은 요렇게 스티커식으로 돼 있는 소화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 멀티탭이나 이 콘센트 쪽에서 화재가 많이 발생하니까 여기에 그 빨간색, 적색 스티커를 붙이면 이렇게 불꽃이 튀고 화재가 나면은 그놈이 자연적으로 소화해주는 그런, 어, 소화기가 새로 만들어졌어요. 즉, 이 소공간용 소화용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판넬 내부에 이놈을 설치해 놓으면은 화재가 발생했을 때 자동으로 꺼주게 되는, 이게 소공간용 소화용구란 게 새로 개발이 돼서 몇 년 전부터 이게, 어, 설치 시공이 되고 있습니다. 판매되고 있고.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창고시설 내에 배전반, 분전반마다 어떤 소화장치나 소화용구를 설치해야 되느냐, 네 가지를 쓰라 이라면 가스, 분말, 고체, 가분고죠. 가분고하고 소공간용 소화용구 이놈을 설치를 해야 된다. 자, 그래서 밑에 참고 보시면 기존에 우리 내용이 자동 소화장치는 우리가 총 여섯 개가 있었어요. 주거용, 이거는 공동주택 아파트에 설치하죠. 그리고 상업용, 자, 판매시설에 설치하는 거. 그리고 캐비닛형, 이거는 워낙 크니까 이게 설치할 수가 없어. 배전반, 분전반 내에. 그래서 가스, 분말, 고체 에어로졸, 자동 소화장치, 즉 가분고를 설치를 하거나, 그 다음에 간이 소화용구에 해당되는, 그죠? 간이 소화용구도 에어로졸 에투, 에어로졸식 투척용 소공간용이 있는데, 이때 이 소공간용 소화용구를 설치하게끔, 이 배전반이나 분전반 내에 설치하게끔 만들어진 게 있습니다. 네, 그런 게, 그거는 이제 네이버에 한번 치보세요. 인터넷에서 치보면 소공간용 소화용구라고 치면 그게 이제 뜹니다. 사진으로 뜨니까 그거를 참고하시면 되겠, 되겠고. 그 다음에 옥내 소화전 봐보세요. 자, 옥내 소화전 보시면 기존에 우리가 백삼십 곱하기 이십 분 곱하고 또 층수마다 뭐 사십 분 곱하고 육십 분 곱하고 그 기준 개수가 두 개가 있고 또 삼십 층 이상은 다섯 개가 있고 이런 게 있었잖아요. 근데 창고는 워낙 가연물이 많다 보니까 좀 달라요. 뭐가 다르냐? 유량은 동일한데, 유량은 백삼십으로 동일한데 기준 개수도 두 개로 동일합니다. 이까지는 동일한데 사십 분을 곱합니다. 즉 비상전원 용량이 전기 쪽에서 사십 분으로 바뀌었거든요. 옥내소화전이. 그러니까 똑같이 뭡니까? 사십 분으로 바뀌었어. 그래서 우리가 이 점 육 엔이 아니고 오 점 이 엔이 되는 겁니다. 창고시설은. 그죠? 최대 개수, 기준 개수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갈수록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시험 문제 나왔을 때 엄청나게 실수를 많이, 많이 하겠죠. 그죠? 자, 엄청나게 실수를 많이 하, 하니까 이 부분을 굉장히 꼼꼼하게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게. 자, 그 다음 봅시다. 이 번 봅시다. 이거는 시험에 나옵니다. 창고시설 해가지고 시험에 나오니까. 자, 봅시다. 사람이 상시 근무하는 물류창고 등 동결화가 없는 경우에는 쭉쭉쭉 돼 있죠. 이거는 시험하고 별 관계가 없어. 나오기 힘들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이거는 넘어가고요. 비상전원은 이것도 전기하고 관련된 건데, 그래도 기계 쪽에서도 가끔, 가끔이 아니고 어쩌다가 한 번씩 나옵니다. 아, 십몇 년에 한 번씩 나오는데 이게 최근에도 한번 나왔거든요. 자, 비상전원은 자축전, 이것 때문에 전기를 먼저 따고 오라는 겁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숙지가 돼 있거든. 자축전이고 사십 분 돼 있잖아. 그래서 사십 분이 여기 적용이 된 겁니다. 비상전원이. 그래서 여기서는 요 내용보다는 요거 수원의 양 산출할 때 창고시설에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무턱대고 이십 분 곱하면 안 됩니다. 창고는 사십 분입니다. 자, 그 다음 이거는 이제 우리가 저 기존에 있는 개별 화재안전 성능 기준에 대한 내용이죠. 자, 봅시다. 이십 분, 사십 분, 육십 분, 두 개, 다섯 개, 다섯 개. 그죠? 그리고 옥상 수원. 이걸 문제에 제가 넣어놨거든요. 그 창, <coughs> 참고해서 풀어보시고, 비상전원 용량도 봐보세요. 우리가 금방 배웠던 옥내소화전 설비 있잖아요. 창고시설에 설치한 옥내소화전 설비는 사십 분입니다. 이게 예외에 들어가 있죠. 그리고 요거 봐보세요. 좀 이따 스프링클러 쪽에서 나올 겁니다.
일반 창고에 설치하는 스프링클러는 이십 분이 맞아요. 기본 이십 분이 맞는데 rack식 창고에 설치하는 스프링클러는 육십 분입니다. 그러면 수온의 양도 달라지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창고 시설에서 가장 많이 법이 바뀐 게 이건 스프링클러입니다. 스프링클러죠. 내용 자체가. 그래서 이런 거는 뒤에 보면은 우리가 문제편에 보면요, 특수가연물을 저장하는 창고에 갖고 예전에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그게 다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제를 바꿔서 수록해놨고 해놨기 때문에 그거는 그 문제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딱 한 문제 있어요. 창고 관련된 문제가. 그래서 이 수온의 양하고 관련돼 있으니까 일반 창고는 이십 분 곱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웃긴 게 뭐냐면 유량이 바뀌었어. 자, 볼게요. 자, 스프링클러 설치 방식은 라지 드랍형 헤드를 설치하라고 돼 있잖아. 창고 시설에 설치하는 스프링클러 헤드는 일반 표준형 달면 안 된다. 라지 드랍형을 설치해라 이 말입니다. 라지 드랍형은 말 그대로 뭡니까? 라지 드랍. 큰 유량의 물을 방사하는 헤드를 말하는 거예요. 이거. 자, 그래서 어, 습식으로 해라 돼 있죠. 습식. 그러니까 기본이 습식입니다. 습식이 가장 소화가 빠르잖아요. 그죠? 습식으로 하는 게 원칙이고, 이럴 때는 건식으로 할 수 있다. 자, 어떨 경우에 냉동 창고. 그죠? 그럼 영하의 온도로 저장하는 냉장 창고. 이런 데는 동파 우려가 있으니까 건식으로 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창고 시설 내에 상시 근무자가 없어 난방을 하지 않는 그 동파 우려가 있죠. 동결 우려가 있을 때는 건식으로 할 수 있다. 그 기본 원칙은 뭐다? 습식입니다. 옥내 소화전은 호스리, 그리고 창고에는 기본을 습식으로 해야 된다. 자, 그 다음 rack식 창고의 경우에는 rack식 창고가 뭐냐면요, 창고가 이렇게 있으면은 rack이 뭐냐면 옛날에 rack였죠. rack식 창고. 이게 이제 한글화 되면서 이렇게 명칭이 rack으로 바뀌었는데 선반입니다. 선반. 이렇게 선반을 설치해 가지고 많은 선반을 이렇게 설치해요. 여기다 물건을, 우리가 보통 창고 보면 티비에서 보면은 창고를 단층에, 층고는 굉장히 높지만 물, 물건을 적재, 물품을 적재할 때는 어떻게 적재합니까? 바닥에만 적재하더라 아닙니까? 근데 이 rack식 창고는 이렇게 층으로 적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굉장히 가연물이 많습니다. 위험하죠. 화재가 발생하면 굉장히 화재 전파 속도가 빠르다. 위험하다. 그래서 이게 화재안전 성능 기준을 별도로 제정을 해 놓은 겁니다. 일반하고 똑같이 적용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rack식 창고는 라지 드랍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rack, rack 높이 삼 미터 이하마다 설치해라. 스프링클러 헤드 rack이 있으면 이 rack 있죠. rack 삼 미터 이하마다 설치. 이게 예전에는 사 미터였죠. 특, 아, 육 미터였잖아. 특수가연물은 사 미터. 그죠? 이 법이 바뀜으로 인해 가지고, 바뀜으로 인해 가지고 뭐 문제가 다 바뀌는 겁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특수가연물 창고 문제가 다 바뀌는 거예요. 문제 자체가 답도 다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rack 창고요, rack 있잖아요. 여기 삼 미터. 우리가 주차 타워에 보면 주차기 있잖아요. 그 주차 타워도 다 이 우리가 그냥 쉽게 rack으로 보면 됩니다. 그거를 하나하나 rack으로 보면 되거든요. 요거도 어떻게 그 rack 사이 하나마다 다 설치되어 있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삼 미터마다 이하마다 어, 설치해야 됩니다. 그 다음 삼 미터 이하마다 설치하는데, 네? rack식 창고는 이 경우 수평거리 십오 미터 이상의 송기공간이 있는 rack 창고, 이 뭐냐면 이게 송기공간이에요. rack하고 rack 사이에 있는 요 공간 있죠. 사람이 왔다 갔다 하거나 물건을 꺼낼 때 지게차가 왔다 갔다 하거나 이런 공간, 이 rack하고 rack 사이에 있는 이 송기 공간에는 그러니까 이게 십오 센티미터 이상 띄워져 있는 십오 센티미터 이상 대부분 띄워져 있습니다. 송기 공간의 rack식 창고에는 삼 미터 rack 높이 삼 미터 이하마다 설치하는 스프링클러 헤드를 송기 공간에 여기에다 설치할 수 있다. 완화를 시켜준 거죠. 그죠? 그러니까 기본은 몇 미터다? 삼 미터인데 요 송기 공간이 십오 센티미터 이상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이 송기 공간에 설치할 수 있다. 요 송기 공간 자체에 설치할 수 있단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볼게요. 디귿, 창고 시설의 적층식 rack. 이건 또 뭐냐면요. 우리가 이 건물 가보면은, 건물에 가보면요. 창고가 억수로 높아. 공장이나 창고가 굉장히 높은데, 여기에 중층을 하나 만들어 놨어. 여기에 사다리 같은 거 이렇게 설치해 가지고 이렇게 올라가게끔 여기에 이걸 적층식 rack이랍니다. 적층식 rack이라거든요. 그래서 이 적층식 rack을 설치할 때는 여기에 또 물품을 저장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죠? 이 rack 요 바닥 있죠? 요거, 요거를 면적에 포함시키라 이 말입니다. 방어구역 면적에. 본래 방어구역 면적은 여기만 포함을 시켰는데 적층식 rack이 있을 때는 적층식 rack도 방어구역 면적에 포함을 시키라 이 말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 우리가 방어구역 면적이 폐쇄형 습식 같은 경우는 삼천 아닙니까? 그죠? 폐쇄형은. 그죠? 해, 설치, 그, 해라. 그죠? 그러니까 이, 만약에 이렇게 돼버리면은 방어구역이 한 개 더 늘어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밸브를, 알람 밸브를 하나 더 설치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거는 화재 조기 진압량 뭐 이렇게 십삼 점 칠 미터 이하인 rack식 창고는 화재 조기 진압량으로 할 수 있고, 그죠? 뭐 이런 내용이 있다. 참고로. 자, 십삼 점 칠 미터. 그리고 수원의 저수량은 봐보세요. 자, 이겁니다. 라지 드랍형 스프링클러 헤드의 설치 개수가 가장 많은 방어구역의 설치 개수 삼십 개 이상이 설치된 경우에는 최대가 삼십 개입니다. 즉 뭐냐면 기준 개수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몇 개 몇 개가 딱 정해진 게 아니고요. 설치 개수가 기준 개수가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창고가 굉장히 넓은데 헤드가 서른 개 밑으로 설치될 수가 없어. 대부분이 서른 개 넘어가거든. 그러면 그 기준 개수가 서른 개라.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는 문제를 풀어야 되니까 창고에 만약에 스무 개가 설치되어 있다 하면 스무 개가 기준 개수가 되고 오십 개가 설치되어 있다고 하면은 서른 개가 기준 개수가 되는 겁니다. N값이. 그 다음에 삼 점 이를 곱하고 삼 점 이에 대한 개념은 제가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rack식 창고는 구 점 육, 이거 어렵잖아. 외울 필요가 없고 이거다. 뭐다? 유량이, 우리가 스프링클러의 유량이 팔십 아닙니까? 창고는 백육십이다. 이게 뭐다? 라지 드랍형 스프링클러 헤드의 유량이다 이 말이에요. 이거는 표준형 헤드의 유량이고 유량이 두 배로 늘어난 겁니다. 창고는. 그러면 백육십 곱하기 이십 분을 하면 삼 점 이가 나오죠. 이거는 일반 창고고, 그 다음에 백육십 곱하기 비상전원 용량이 육십 분이라. 그러니까 육십을 곱하면 구 점 육이 나오는 겁니다. 그게 자, 주의하세요. 시험에 나오겠죠, 이거. 자, 이것도 문제를 바꿔서 제가 문제편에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나왔던 기출 문제는 잘못, 지금은 틀린 답이 되는 거예요. 문제 자체가 다 바뀌는 거예요. 자, 이거는 이제 화재 조기 진압력이니까 의미가 없고, 그냥 송수량 봐봅시다. 유량이 일 메가파스칼의 압력으로 기준으로 백육십이다. 그러니까 이 라지 드랍형 헤드, 창고 시설에 설치하는 라지 드랍형 헤드의 유량은 백육십 리터 per 분 이상이고 방수 압력은 영 점 일 메가파스칼 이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화재 조기 진압력 요거는 의미가 없고, 자, 그 다음에 사 번 봐보세요. 교차 배관에서 분기되는 지점을 기점으로 한쪽까지 배관에, 이거 우리 여덟 개잖아. 근데 요거는 네 개입니다. 네 개. 절반으로 또 줄었어요. 너무 많이 설치하지 마라 이 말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여덟 개 헤드를 설치하게 되면은 만약에 끝부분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이게 터지려면 아무래도 물 이송 시간이 걸리니까 아무리 습식이라 하더라도 네 개로 제한해 두고 있어요. 네 개. 네 개로. 자, 그 다음에 비교하는 거는 제가 좀 이따 해드릴 거예요. 자, 스프링클러 헤드의 기준 봐보세요. 자, 이거는 보세요.
우리 앞에서 했던 겁니다. 자, 이거 수평거리 헤드 개수 산출할 때 알 값. 특수가연물 들어가면 일 점 칠이고 나머지는 이 점 일. 기타 구조, 내하 구조는 이 점 삼. 그거 똑같은 겁니다. 앞, 앞, 그 우리 공동주택 할 때 한 거예요. 그 내용이고. 그 다음에 니은은 필요 없고, 그 다음에 이거, 이거, 이것도 필요 없고, 이것도 물품 운반 등에 필요한 고정식 대형 설비 뭐 쭉 하고 방어구역 정도양 그래 쭉 돼 있고, 이건 필요 없고, 아, 드렌치 설비해야 된다. 아, 이거는 뭐 시험에 나오기는 좀 확률이 적은데, 물품의 운반 등에 필요한 고정식 대형기기 설비 설치를 위해 그 창고 안에 물, 물품을 운반하기 위해서 고정식 대형기기 설비 설치를 위해서 이동을 할 수 있잖아. 뭐 크레인, 안에 보면 크레인 같은 게 이게 이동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이럴 때 방어구역이 적용되지 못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구획을 해야 되는데 못하거나 완화 적용할 경우에 이게 건축법에 있단 말이에요. 건축법에 있는데 이때는 드렌치 설비를 해라 이 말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연소 우려가 있는 장소라고 보시면 돼요. 자, 비상전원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그죠? 육십 분, 랙식 창고는 육십 분, 기본 이십 분. 요거는 수온의 양하고 관련돼 있겠죠. 그죠? 자, 용어 봅시다. 자, 용어 보시면 라지 드랍형 헤드 보세요. 동일 조건의 수압에서 조금 의미 없고 쭉 발열량이 큰 저장창고 등에서 발생하는 대형 화재를 진압하는 헤드를 말한다. 그래서 유량이 일반 표준형 헤드 팔십이 아닌 백육십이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송기 공간은 아까 제가 이야기했죠. 랙을 쭉 설치할 때 랙 사이에 설치하는 공간, 그걸 말합니다. 사람이나 장비가 이동하는 통로는 제외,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 다음 적층식 랙. 이거는 뭐 법에는 선반을 다층식으로 겹쳐, 이게 말이 좀 어렵죠. 이거는 법문구가 아닙니다. 이건 제가 적은 건데, 중층이 있는데 이 중층에 물품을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을 말하는 겁니다. 이때 방어구역을 포함시켜라 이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폐쇄형 헤드 설치 기준 해가지고 나와 있죠. 여기에 아, 이건 아파트가 관련된 거고, 이거는 기존 거고, 창고는 완전히 여기서 나왔다. 옛날에 여기에 저 특수가연물 이런 말이 있었으면 여기 해당이 됐다 아닙니까? 이게 완전히 분리돼서 나왔다. 이거는 기존 거고 분리돼서 나와가지고 삼 점 이 엔이나 구 점 육 엔을 적용해야 된다. 그리고 기준 개수는 설치 개수고, 그죠? 기준 개수는 설치 개수고 최대 서른 개다. 그죠? 그리고 요거, 요, 요 기준도 이제 분리돼서 나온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방수량, 방수압 봐볼게요. 여기서 보시면 창고 시설이 영 점 일 메가파스칼 방수압력 기준으로 백육십 리터 per 분 이상, 일반 스프링클러하고 다르다는 거 정리하시고, 그리고 칠 번에 보시면 가지 배관 기준이 본래 여덟 개인데 우리가 창고 시설에 설치하는 라지 드랍형은 네 개로 바뀌었다. 그죠? 신설이 됐다. 그리고 요거는 아파트는 아까 배웠던 이 점 육이고 특수가연물은 랙식 창고든 뭐든 다 피, 예.
필요 없고, 그죠? 기존대로 적용하면 된다. 특수가해물은 무대보하고 일 점 칠이고, 그죠? 기타 구조 이 점 일, 내하구조 이 점 삼이다. 아파트는 이 점 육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소화수조 볼게요. 자, 소화수조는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게 연면적에서 기준면적 나눠서 절상해주고 이십을 곱했잖아요. 근데 창고시설은 딱 특정하게 기준면적이 오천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천으로. 그러니까 나머지는 다 동일한데 기준 면적이 우리가 칠천오백이 있었고 만 이천오백이 있었잖아요. 여기 보면 기존에는. 근데 창고는 무조건 오천을 나누어서 절상을 해서 이십을 곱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준하고 다른 거예요. 이거는 이제 기존, 어, 개별 소화용수 설비의 화재안전 성능 기준이고, 우리 창고시설은 또 오천 보세요. 얼마나 머리가 아픕니까? 얼마나 머리가 아파요. 다 됐죠? 자, 머리가 아픕니까? 계속 이제 이 부분이 추가되니까 빨리 따야 돼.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빨리 따야지 공부를 한 개라도 두 개라도 덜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요거 창고시설 부분에 좀 추가로 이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 내용도 제가 공동주택에서 설명을 드린 부분인데, 아, 화재안전 성능 기준이 먼저 나와서 제가 촬영을 했고, 그리고 이제 공동주택에서는 뭐 크게 바뀐 건 없다. 그리고 창고시설에서는 문구 하나가 화재안전 기술 기준에, 그러니까 성능 기준과 기술 기준과 비교해서 문구 하나가 추가가 된 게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추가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백삼십오 페이지, 예. 교재 갖고 계신 분들은 이백삼십오 페이지, 그리고 먼저 이, 어, 교재를 일찍 구매하신 분들은 스프링클러 편 있죠. 창고시설의 화재안전 성능 기준에서 스프링클러 편에 보시면 우리가 기존 교재 가지고 계신 분들은 리을까지만 돼 있을 거예요. 근데 요게 이제 미음이 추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미음은 화재안전 성능 기준에는 없는 내용이지만 이제 기술 기준이 며칠 있다가 어, 제정되고 신설되고 이 문구가 기술 기준에만 있는 내용이에요. 성능 기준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뭐냐면요, 우리가 리을까지는 제가 앞에서 이제 어 우리 강의에 있던 내용이고, 그 다음에 미음 있죠. 이 부분을 추가를 하셔야 되는데 나머지는 다 똑같습니다. 이 문구 하나 때문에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뭐냐면 높이가 사 미터 이상인 창고, 어, rack식 창고를, rack식 창고를 포함해서 어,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는 그 설치 장소의 평상시 주위 최고 주위 온도에 관계없이 표시 온도 백이십일 도 이상의 것으로 할 수 있다. 이렇게 문구가 추가가 된 겁니다. 기술 기준에. 그럼 이거는 여러분들이 칠십칠 페이지, 이론편 칠십칠 페이지 보시면 우리가 스프링클러 헤드의 표시 온도 해가지고 어, 설치 장소의 최고 주, 주위 온도에 따른 어, 헤드의 표시 온도 해가지고 표가 있어요. 네 개. 그죠? 그래서 우리가 삼십구 도 미만일 때는 표시 온도는 칠십구 도씨 미만짜리를 써야 되고, 그리고 삼십구 도씨 이상 육십사 도 미만짜리는 표시 온도는 칠십구 이상 백이십일 도씨 미만을 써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 줄에 있는 육십사 도씨 이상 백육 도씨 미만의 어, 주위 온도일 경우에는 어, 헤드의 표시 온도는 백이십일 도씨 이상 백육십이 도씨 미만이라는 헤드를 써야 되고, 표시 온도를. 그리고 백육 도씨 이상이고 이상일 저 주위 온도가 백육 도씨 이상일 경우에는 헤드의 표시 온도는 백육십이 도 이상짜리를 써야 된다. 이렇게 규정이 돼 있어요. 표 네 개, 네 개로. 근데 여기서 이 말은 높이가 사 미터 이상인 창고, 그죠? 그럼 헤드가 뭡니까? 폐쇄형 헤드가 높게 설치되어 있겠죠. 그죠? 이 여기에는 아무래도 창고는 가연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발열, 발열량 자체가 상당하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규정에서 그냥 어, 이거는 설치해라가 아니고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그죠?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삼 미터 이상이, 그러니까 이거, 이것도 이제 문제편에 어, 제가 또 뒤에 촬영을 좀 추가로 할 겁니다. 근데 어, 거기 보면 제가 이제 가로놓기로 해가지고 높이가 삼 미터 이상인 창고에 설치하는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는 그 설치 장소의 평상시 최고 주, 주위 온도에 관계없이 표시 온도 얼마 이상의 짜리로 어, 설치할 수 있는가 물어보면 이제 백이십일 도씨 이렇게 이제 문제가 나올 수는 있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제가 문제에도 그 해당 정오표 있죠. 우리 그 기계실기 자료실에 가보시면 정오표에 제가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아, 이 내용 하나밖에 없어요. 바뀐 거는 이 내용 하나밖에 없으니까 바뀐 게 아니고 추가가 된 거죠. 성능 기준에는 없지만 기술 기준에 제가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성능 기준에 없는 내용을 이제 추가로 어 제가 촬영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저 뭐 간혹 정말 우리 교재 사시는 분들 중에서 한 분이나 어쩌다가 한두 분 정도, 한두 분 정도 이런 분들이 어 이렇게 정오표가 올라가는 게 어 자기가 이제 요거를 뭐, 뭐 책을 뭐 수정이 다 돼 있느냐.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책을 재고가 다 빠지고 나면은 다 이 내용이 수정돼서 나갑니다. 나가는데 물론 사람 마음이 욕심이, 그죠?
이 새 교재를 받고 공부하고 싶겠죠. 그건 당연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만약에 그 정말 간혹가다 계시는 그분들처럼 이렇게 자꾸 정오표 올라오는 게 싫으면 소방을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소방은요 지금 과도기입니다. 법이 굉장히 자주 바뀝니다. 물론 거기에 이제 오탈자 이런 거는 제가 뭐 잡아도 잡아도 이렇게 뭐 계속 나오는 부분이니까 제가 그거는 제가 사과를 드리는데, 이런 내용처럼 법이 바뀌어서 제가 추가해 드리는 부분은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방법이 없어요. 법 바, 법을 제가 바꾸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좀 언급을 안 해줬으면 좋겠다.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부분이 이렇게 법이 바뀌고 이러면 바로 잘 안 올려줍니다. 근데 저는 대부분 한 달 안에 다 올려드리거든요. 빠르면 일주일 안에, 아니면 뭐 바로 이 내용 같은 경우는 제가 저 법이 시행도 안 됐는데 제가 벌써 찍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올려드리, 올려, 안 올려드리고 뭐 이런 내용을 그냥 잊어먹으면 상관이 없지. 내년에 책에 반영하면 관계가 없지만 법이라는 게 지금 앞으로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또 더 바뀔지 지금 개정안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법 개정안이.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만큼은 좀 제발 좀 언급을 좀 자제해 주시고요. 뭐 어떤 분들은 뭐 책을 환불을 해달라는 분이 계신데 저 환불 다 해드렸습니다. 다 해드렸어요. 뭐 어쩌겠습니까? 이거를 자료를 제가 드리는 것도 제가 잘못된 거야, 잘못된 것이 아니죠. 저는 이게 법이 바뀌었을 때 시험에 출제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건데, 저도 이거 그냥 안 드리고 뭐 나오든 말든 신경 안 쓰면 저도 편해요. 내년 책에다 넣으면 그냥 끝이니까. 근데 이거를 자꾸 자, 뭐 자료를 받는 거에 대해서 거부감을 느끼는 분이 정말 만약에 뭐 천 명에 한 명 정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법, 법, 소방은 법이 계속 바뀝니다, 앞으로. 그래서 제가 빨리 따라고 했잖아요. 빨리 따는 게 상책이다. 예? 계속 법이 바뀝니다. 추, 바뀌는 게 아니고 추가가 됩니다. 계속 바뀌고 추가되고 막 이런 내용이 소방은 지금 과도기입니다. 이게 지금 아마 십 년 동안은 계속 이렇게 될 겁니다. 방법이 없어요. 책 쓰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피곤한데 어쩔 수가 없잖아요. 저도. 그래서 그거는 좀, 좀 양해를 해 주시고, 뭐 제가 양해를 해달라고 할 필요도 없는 건데 그런 분이 정말 가끔 가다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막 그런 분들한테는 책 안 팔아도 됩니다. 책 안 팔아도 되니까. 아, 이거 뭐 자료를 법 바뀐 걸 올려줘도 욕을 들어 먹으니까 제가 좀 하고 싶은 의지도 의욕도 굉장히 떨어져요, 이게. 아, 좀 이걸 이해를 못 해주나. 예? 법이 계속 바뀔 건데, 소방은. 예? 법 바뀐 거를 올려주는 것도 뭐라 하고. 이거 참 골치가 아프, 아픕니다, 이게.
그래서 막 물론 이제 몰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제가 설명을 해도 뭐, 뭐 말이 안 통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서 설명드렸기 때문에, 그럼 앞으로 법이 바뀌면 안 올려드립니까? 올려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그거는 조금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은 와 짜증내지 마시고, 예? 제가 한 개라도 더 이렇게 해드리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그 마음을 좀 알아주시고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창, 공동주택은 바뀐 부분이 없죠. 그래서 이제 창고 시설에는 요 문구 하나가 추가가 됐다는 거, 기술 기준에서. 이것도 제가 제 잘못이 아닙니다. 성능 기준에 없는 내용이 기술 기준에 하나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하나 그냥 좀 숙지를 해 두세요. 저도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 나왔으면 좋겠어요. 내년에 나오겠죠. 올해는 모르겠는데. 근데 올해도 나올 확률이 높아요, 이게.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정리를 하십시오. 제가 문제편도 제가 추가로 하나 더 찍어 놓겠습니다.